다 보는 게 전부 다 우리가 이미 선구조화되어 있는 방식에서 사물을 본다 그러잖아요. 이미 파악되어 있는 어떤 방식에서 사물하고 접촉을 하게 되는 그런 방식으로 인식이 이루어지지 객관적인 어떤 인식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고 보잖아요. 근데 미리 우리가 인식화되어 있는 방식으로 사물을 본다는 것 자체를 니체는 그게 바로 그, 그 부분 속에 가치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니체가 지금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이제 어, 사람들이 예, 이야기를 하고 진리하고 과학적 이야기를 하고 할 때 자꾸 어, 우리가 가치 개념 같은 거 이런 걸 없이 장막 없이 마치 똑바로 우리 주관하고 대상이나 어떤 거에 대해서 관계를 맺는 것처럼 보이는데 니체는 그게 아니라 뭔가 그게 이미 하나의 어떤 가치 개념, 우리가 그 가치 개념이라는 게 바로 우리 삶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구조, 존재의 구조에서 나오는 어떤 방식의 어떤 가치를 하나 집어넣어서 가지고 있는 거라고 보는 거죠. 예, 잠깐 어, 요, 요, 여기서 지금 좀 선생님들한테 질문 조금 더 받아야 돼서 이거 지금 여기 넘어가야지 예술에 대한 이해가 돼요. 어, 아니 좀 질문 그냥 많이 어려워요? 아, 그래요?
오늘 더 어려울 것 같아.
더 어려워요?
이득하시는 것도 설명을 들으면.